삼 년 차도 떨리는 삽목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거 삽목할 때 제일 떨리세요? 저는 조날틱 제라늄 삽목할 때가 아직도 손끝이 바들바들 떨린답니다. 이런 나무 목대를 잘라서 삽목을 해야 되거든요. 오늘 잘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같이 한번 보시죠. 조날틱 제라늄 오늘 삽목 들어갑니다. 채널 고정! 안녕하십니까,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긴 한데 저는 지금 마음이 지금 떨려요. 아, 마이크 켜져 있나 본 거예요. <laughs> 마음이 떨려요. 이게 지금 어, 얘 누구냐면 조날틱 제라늄 수총 시리즈 에스에스지 육이공이에요. 꽃이 엄청나게 예쁜 아이입니다. 여튼 분갈이도 좀 해야 되겠는데 이게 지금 수령, 수형이 이렇게 생겼다고요. 코끼리 코 수형이에요. 코끼리 코 수형. 그래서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 손을 봐야 된다. 이렇게 오늘 마음을 먹었어요. 진작까지 왜 이렇게 될 때까지 냅뒀냐고요? 아, 겨울 내내 조날틱들이 방 안에서 죽다 살아났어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푸릇푸릇해진 게 얼마 안 됐어요. 옥상으로 삼월부터 요양 보내가지고 한 달 반 만에 그나마 이제 이 푸릇푸릇함을 찾은 거예요. 그 전에는 잎이 거의 다 잎끝이 다 누렇게 다 타가지고 진짜 눈 뜨고 볼 수 없는 꼴이었어요. 그래서 죽을까봐 무서워서 칼을 못 댄 거예요. 어, 그냥 안 그랬으면 제가 이미 삽목을 했죠. 근데 도저히 무서워서 못 하겠더라고. 이러다가 얘가 죽어버릴까봐. <laughs> 그래서 이제 살려놓고, 아, 이제 살았으니까 이제 삽목, 이거, 아, 이거는 그 보호미를 얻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진짜 지금 수형이 너무 괴상망측해요. 여러분이 봐도 그러지 않습니까? 수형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계속 이 상태로 더, 더 가지가 자라면 이게 지금 큰일 날 것 같아서, 나중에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여름 오기 전에 얼른 요거 삽목하고 그리고 분갈이도 좀 해주자 싶어서 지금 꺼내 들었습니다. 근데 저도 조날틱 삽목을 몇 번 안 해봤거든요. 삼 년 차지만 제가 조날틱 삽목은 거의 안 해봤어요. 음, 몇 번, 한 손에 꼽을걸요? 제가 조날틱 삽목한 게? 여러분들이 막, 아, 조날틱 삽목에서 빨리 분양해요. 막 하시잖아요. 근데 무서워서 저도 <laughs> 못한다고요. 나 진짜 한 다섯 번 해봤나 싶거든요. 다섯 번 해봤나? 그나저나 이 녀석 제가 이름을 말했나요? 어, 예, 예, 예. 에스에스지 육이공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 지금 이제 해야 되는데, 제가, 음, 그 성공시킨 에스에스지 오공팔 모종을 하나 갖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실내에 두니까 너무 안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상태로 어떻게 이거를 분양을 하든 나눔을 합니까? 해놓고도 욕먹을 상황이죠. 그래서 얘도 이제 오늘부터는 옥상으로 이제 내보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오늘 사실 삽목하고 분갈이를 동시에 하면 얘가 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걱정이 좀 되기는 돼요. 근데 맘먹은 김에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제가 또 게으름 피우다가 여름을 놓쳐버리면 올여름 십일월까지, 십일월 초까지 덥다고 얘기 들으셨죠? 예. <laughs> 뉴스 보셨죠? <laughs> 미쳐 불어, 미쳐 불어. 진짜 할 말이 없다. 십일월 초까지 덥대요. 올해 여름은요. 세상에 무슨 여름이 어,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여름이래요. 미쳤나봐요, 우리나라가. 우리나라는 이제 더 이상, 어, 여기 그 동북아시아 아니고 동남아시아 아열대 기후, 어, 아열대 기후로 우리나라는 이미 접어들었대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적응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합니다. 그 인간은 알아서 적응하면서 어떻게든 버텨볼 텐데, 우리 제라늄들은 그걸 알 리가 있나. 그 시원하고 선선하던 남아, 남아프리카 고향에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응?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 아이들이 말을 한다고 해서 알아들을 것도 아니고, 이게 참 걱정이 됩니다. 근데 그래도 어떻게 잘 놔봐야죠. 잘 놔봐야 되겠죠. 어떻게든 해낼 겁니다. 제가 저가 제가 또 올, 올 여름에 몇 개를 죽여 먹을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뭐 노력해 보는 거죠. 그런다고 제라늄을 접어요? 못 접잖아요. 우리 전부 다. 어, 너무 예뻐서 못 접잖아. 그게 사실이잖아요. 자, 이제 요 녀석 제가 요거까지 다 했고요. 분갈이는 금세 맞췄어요. 근데 저도 지금 손이 떨립니다. 여기 이 <laughs> 큰 가지를, 이 가지를 여기를 자를 생각이거든요. 어, 여기 보이세요? 여기를 자를 생각이에요. 그러면 삽수가 한 개, 두 개, 세 개, 최소 세 개가 나와요. 아, 근데, 아, 잘 되겠죠? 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잘라보겠습니다. 어우, 자르는 건 쉽네요. 목대가 아주 튼실합니다. 튼실해요. 아주 튼실합니다. 자, 우선 소독해주고요. 무서우니까. 그리고 소독액이 마르고 나면은 요 식물 연고를 좀 발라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잘린 단면이 너무 넓어서 저게 쪼그라들면 너무 보기 나쁘니까, 어, 식물 연고를 좀 이따 발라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자, 조날틱은 이렇게 두꺼운 목대, 목질화된 목대로 이렇게 삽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도 무서워요. 잘 안 될 것 같고. 이거 보세요. 이거를 심어야 되거든요. 어, 근데 이게 잘 될 일. 어떻게 제가 얘는, 얘랑 한 몇 개는 해서 제가 성공을 시키긴 했어요. 근데 얘, 얘네들도 잘 될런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해서 삽수 세 개를 얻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몽둥이가 남았어요. 근데 이 몽둥이도 버리지 않겠습니다. 어, 몽둥이들도 지금 꽂으면 또 되더라고요. 근데 조날틱도 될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두꺼운 몽둥이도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우선은 몽둥이도 꽂고 봅니다. 음, 조날은 아직도 오월 지금 말 다 돼가고 있는데요. 조날틱, 아니, 그 조날은 아직도 그 몽둥이도 되더라고요. 어, 지금 집에서는, 집에서보다 회사에 지금 삽목이들이 더 많은데, 제가 조날 그 몽둥이 꽂은 애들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지금 다 새순을 냈어요. 새순을 냈다는 얘기는 뿌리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얘기죠. 예. 그래서, 아, 이거 성공률이 오월 중순에도 굉장히 있구나. 이 몽둥이가 꼭 겨울에만 되는 건 아니구나. 이번에 다시 또 깨닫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사실은 무서워서 오월 중순에는 몽둥이 삽목 뭐 이런 거는 별로 시도를 안 했었거든요. 음. 근데 올해는 어쩔 수 없이 케이제라늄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좀 했는데요. 어, 되대, 되대요? 돼요, 돼. 근데 이제 돼버리니까 또 걱정이야. 저 많은, 그 많은 애들을 <laughs> 도대체 여름 내내 내가 어떻게 끼고 살아야 될 것인가. 어? 죽이지 않고 갈 수 있을까. 근데 경험상 보면 여름에 모주가 더 힘들지 삽목이들은 또 어떻게 잘 살아내더라고요. 에어컨 켜주고 하니까 삽목이들은 또 다 살아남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많은 걸 그러면 내가 여름 내내 이걸 또 보살펴야 되는구나. 어, 어떻게 보살피지? 지금 걱정이, 그러니까 성공시켜가지고 걱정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자랑 같나요? 아니, 내가 그렇게 딱히 원치도 않는 품종이에요. 그리고 보험이 이미 있어요. 나한테 안 필요하다고. 근데 그거를 잘라서 버릴 수 있는 용기가 없어, 아직은. 그래서 못 버린 거예요. 못 버리고서 어, 그냥 어쩔 수 없이 생명이니까 꽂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러 가지 감정이 들죠. 걔네들을 보고 있으면 생명인데, 어? 죽일 수도 없고, 갖다 버릴 수도 없고, 응? 그런다고 <laughs> 실패하라고 기도할 수도 없고, 근데 또 성, 다 성공한 게 마냥 또 기쁘지도 않고, 참.
제가 영상 찍고 있는데 갑자기 남편이 들어왔네요. 그래서 지금 깜짝 놀랐어요. 왜 이렇게 일찍 들어왔죠? 이럴 리가 없는데, 이럴 수가 없는데. 여하튼 조날틱 지금 에스에스지 육공이 요, 요 녀석들은 웬만하면 다 성공, 성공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삽목에 가장 중요한 것은 삽수가 흔들리지 않도록 잘 고정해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집게핀으로, 여기 집게핀으로 하나씩 딱 꽂아서 어, 완벽한 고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자라서 나중에 가을에 여러분들 집으로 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몽둥이도 한번 꽂아 볼게요. 몽둥이도, 아, 씨, 어디가 위아래지? 맨날 이게 헷갈려. 자, 몽둥이도 한번 꽂아 보겠습니다. 이거 진짜 되려나? 아, 이거 되면 대박. 이거 되면은 제가 자랑할 거예요. 이거 되면 대박. 예, 하여튼 몽둥이까지 깔끔하게 어, 아낌없이 꽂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름표 꽂아주면 어, 오늘 삼, 오늘 조날틱 제라늄 삽목 작업은 좀 끝나고요. 조날틱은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마음 내려놓고 가만히 이제 좀 살펴보면 그냥 두고 어, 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잘린 단면이 이렇게 커요. 이렇게 커서 그냥 두면 이게 너무 아, 보기 싫게 쪼그라드니까 식물연고, 저는 식물연고 락발삼하고 신기오나루를 두 개를 쓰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락발삼이 훨씬 낫더라고요. 신기오나루는 일본 건데 좀 제형이 흘러내리는 제형이에요. 바르기는 그게 더 편해요. 근데 제형 자체나 이렇게 말, 마르고 나서의 상태가 더 좋은 건 이 락발삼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락발삼이 만약에 식물연고 누가 추천을 물어보신다면은 저는 락발삼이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여하튼 오늘 삼 년차 저도 몇 번 안 해본 작업, 조날틱 제라늄 삽목 작업 같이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칠게요. 성공을 빌어주세요. 여기서 끝!